자, 엔비디아가 지금 에이아이의 미래를 아예 판을 새로 짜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뭐가 있냐? 바로 차세대 플랫폼 루빈인데요. 이게 그냥 뭐 칩 하나 나온 게 아니고요. 기술 산업 전체를 뒤흔들 게임 체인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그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근데 이 엄청난 변화, 첫 희생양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써왔던 데이터 센터의 심장, 서버입니다. 네, 맞아요. 서버요. 엔비디아의 이 새로운 비전 앞에서는요, 이제 서버 하나하나라는 개념 자체가 뭐랄까, 구시대 유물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그 변화가 언제 오냐? 바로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전문가들이 이 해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에이아이 산업의 singularity, 그러니까 특이점이 오는 해라고 말합니다. 이게 그냥 뭐 매년 나오는 신제품처럼 더 빠른 칩이 나왔다, 이런 수준의 얘기가 아니에요. 아예 산업의 룰 자체가 통째로 바뀌는 정말 거대한 전환점이라는 뜻입니다.
젠슨 황 씨이오가 딱 던진 이 루빈이라는 개념이 그래서 그냥 성능 좀 좋아졌어요가 아닌 거예요. 이건 뭐랄까, 컴퓨팅에 대한 철학을 아예 다시 정의하는 수준이죠. 데이터 센터를 더 이상 서버 여러 개 모아놓은 창고로 보는 게 아니에요. 데이터를 원료로 집어넣으면 에이아이라는 최종 제품이 척척 나오는 하나의 거대한 에이아이 공장으로 만들겠다. 이런 엄청난 야심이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에이아이 공장을 돌리는 엔진, 이 루빈의 심장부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름부터가 재밌어요. 루빈. 이게 누구냐면 우주에 있지만 눈에는 안 보이는 암흑물질의 존재를 밝혀낸 천문학자 베라 루빈의 이름에서 따온 겁니다. 와, 이름 진짜 기가 막히게 짓지 않나요? 우리도 데이터 센터 성능을 몰래 갉아먹고 있는 그 보이지 않는 병목 현상을 싹 다 없애버리겠다! 이런 선전포고나 다름없는 거죠.
바로 여기서부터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컴퓨터 하면 서버 한 대, 이게 기본 단위였잖아요. 이제는 그게 아니라 이 서버들이 꽂혀있는 rack 전체가 그냥 통째로 컴퓨터 한 대가 되는 거예요. 수십 개의 뇌, 지피유랑 심장, 씨피유가 진짜 한 몸처럼 착착 움직이는 거대한 유기체가 탄생하는 거죠. 이걸 바로 rack scale computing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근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컴퓨터를 만들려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 있었어요. 반도체 업계의 오랜 숙제, 바로 reticle limit이라는 물리적인 한계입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붕어빵 틀 같은 거예요. 한 번에 찍어낼 수 있는 칩 크기의 최대치가 정해져 있었던 거죠. 아무리 큰 뇌를 만들고 싶어도 붕어빵 틀이 작으면 안 되잖아요? 딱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엔비디아가 내놓은 해결책은 진짜 기발했습니다. 어, 틀이 작다고? 그럼 최대로 만들 수 있는 제일 큰 칩 네 개를 가져와서 레고 블록처럼 빈틈없이 이어붙이면 되잖아. 이렇게 해서 하나의 거대한 슈퍼칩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걸 티에스엠씨의 최첨단 삼 나노 공정 위에서 실제로 구현해냈다는 건, 와, 이건 거의 기술의 마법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결과가 어땠을까요? 와, 정말 경이롭습니다. 불과 일 년 전에 나왔던 블랙웰, 그것도 괴물이었는데 그거보다 에이아이가 생각하고 답을 내는 추론 성능이 무려 이 점 오 배가 빨라졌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작년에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던 자동차가 올해 갑자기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정말 충격적인 도약이죠.
자, 여기서 엔비디아의 진짜 무서운 전략이 나옵니다. 루빈은 그냥 지피유 하나 달랑 파는 게 아니에요. 강력한 두뇌 역할을 하는 루빈 지피유, 그리고 이걸 지휘하는 똑똑한 지휘관 베라 씨피유, 마지막으로 이 둘을 빛의 속도로 연결해주는 신경망 엔비링크까지 이 완벽한 삼위일체, 이 한 팀을 통째로 팔아서 아예 생태계를 장악해버리겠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역사상 가장 강력한 에이아이 칩을 설계하는 거랑 그걸 실제로 수백만 개씩 찍어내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패권 전쟁의 진짜 싸움터는요, 실리콘밸리가 아니에요. 저기 아시아에 있는 첨단 공장들, 바로 공급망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 공급망 전쟁에서 가장 치열한 격전지가 어디냐? 바로 에이치비엠포라는 차세대 메모리입니다. 이게 그냥 옛날 메모리처럼 데이터만 저장하는 창고가 아니에요. 이제는 메모리가 똑똑해져서 자체적으로 간단한 계산까지 합니다. 스마트 메모리로 진화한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보석 같은 물건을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 손에 꼽을 정도라는 겁니다.
이 병목 현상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저 슈퍼칩을 만들려면 꼭 필요한 게 티에스엠씨의 코오에스라는 첨단 패키징 기술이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에 나올 물량의 절반 이상을 엔비디아가 이미 다 예약해버렸습니다. 싹쓸이한 거죠. 그럼 나머지 회사들은 남은 부스러기 가지고 서로 싸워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근데 이 괴물 엄청나게 먹습니다. 전기를요. 그리고 먹는 만큼 열을 어마어마하게 뿜어내요. 랙 하나가 쓰는 전력이 무려 백이십 킬로와트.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전기차 수십 대를 동시에 충전하는 거랑 맞먹는 전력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선풍기 바람 같은 공냉식 규모는 택도 없는 거죠. 데이터 센터 전체를 뭐랄까 거대한 수랭 피씨처럼 물로 식혀야 하는 시대가 와버린 겁니다.
자, 이렇게 엔비디아가 혼자서 너무 독주를 하니까 위협을 느낀 다른 회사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 에이아이 업계는 단순한 기술 경쟁을 넘어서 두 개의 서로 다른 철학, 이념이 맞붙는 거대한 전쟁터가 되고 있습니다.
한쪽 진영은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이들의 철학은 완벽한 통제예요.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모든 걸 자기들이 만들어서 제공하겠다. 딱 애플 생각나시죠?
아이폰처럼 폐쇄적이지만 대신 완벽하게 통합된 그런 시스템을 꿈꾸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반대편에 누가 있냐? 바로 에이엠디, 구글 같은 회사들이 뭉친 반 엔비디아 연합입니다. 이들의 무기는 정반대예요. 개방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용산 가서 부품 사서 조립 피씨 만들었잖아요. 그것처럼 누구나 부품을 골라 쓸 수 있게 개방형 표준을 만들어서 고객한테 선택의 자유를 주겠다. 이런 전략인 거죠. 그래서 이 표를 보면 경쟁사들 전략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엔비디아랑 똑같이 싸워서 이기기 힘드니까 약점을 파고드는 거죠. 야, 엔비디아? 우리는 메모리 용량 더 빵빵하게 줄게. 그리고 우리 건 아무거나 갖다 꽂아도 다 돌아가. 이런 식으로 개방성이랑 가성비를 무기로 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인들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그럼 우리는 투자자로서 어디에 주목해야 할까요? 과연 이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의 진정한 승자는 누가 될지 한번 따져봐야겠죠? 물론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엔비디아한테 쏠려 있죠. 당연합니다. 하지만 황제 혼자서 거대한 제국을 다스릴 수는 없잖아요. 칩을 독점 생산해주는 공장 티에스엠씨, 그리고 그 똑똑한 메모리 에이치비엠 시장을 이끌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바짝 추격하는 삼성전자. 이 회사들은 엔비디아 제국의 운명을 같이 하는 핵심 동맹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시야를 조금만 더 넓혀보면요. 진짜 숨은 승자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까 백이십 킬로와트 열 난다고 했죠? 그거 식혀주는 냉각 솔루션 회사들, 그 엄청난 전기를 공급해줘야 하는 전력 인프라 회사들, 또 에이치비엠 메모리 칩을 착착 쌓아 올리는 데 필요한 장비를 만드는 회사들. 이들이 바로 옛날 골드러시 때 금 캐는 사람들에게 청바지랑 곡괭이를 팔아서 돈 번 진짜 알짜배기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런 중요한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과연 엔비디아의 루빈은 인류를 위한 위대한 기술적 도약일까요? 아니면 모든 혁신을 자기들 울타리 안에 가둬버리는 거대한 독점의 시작일까요? 애플처럼 완벽하지만 폐쇄적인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좀 혼란스럽더라도 개방된 생태계로 갈 것인가? 미래의 선택은 바로 앞으로 이 년 안에 결정될 겁니다.